조금 이따가 상준이가 올 텐데 아, 지금 여기는 빨래방입니다. 그래서 빨래를 하고 있고 상준이가 기다리게 한 다음에 제가 여기 앉힐 거예요. 그때 쥐 끈끈이를 설치를 해놓겠습니다.
형 뭐해?
왔어?
어. 아 너무 더워.
어.
갑자기 빨래야.
이불 빨래 하고 그 다음에 밥을 먹으러 가야 돼.
어.
너무 더워서
어 아니 무슨 뭐 지금 한 72도 정도 되지 않아?
와 나 이불 빨래 하고 오는데도 와 미쳤더라 미쳤어.
그러니까 그래도 형 한 지금 1년 만에 아니야?
그렇지. 아, 왜냐면 세탁기 돌려서 세탁기는 또 옷 돌려야 되고 막 이러니까 이불 빨래 차라리 그냥 빨래방에 어차피 여기 집에 가까우니까
어. 맞아. 아니 근데 요새는 어차피 저거 여기 많이 하니까 그게 낫지.
어 아, 해야겠더라.
아니 안에 들어가 있자 더워.
아니 아니야 왜냐면 어제 금방 다 돼가지고 이제 빼면 되거든.
어. 아 다행이다.
어 빼면 되니까 걱정하지 말고 여기 앉아. 더 덥고 아 짜증나.
이 너무 심해.
그러니까 이불 빨래 저거 하고 그 다음에 자리 옮기자고.
어. 아, 아니 나 살이 너무 쪘어. 나 이거 와 불편해.
너는 살,
앉아있기가 불편해.
살 빼야 돼.
와 이거 막, 막 껴. 존나 쪄요 지금.
너도 살 빼야 돼. 진짜 빼야 돼.
아
나 그럼 비냉에 바로 만두다.
비냉에 만두였지. 무조건이긴 해.
무조건이야.
어.
만두는.
잠깐만 나 경치 전화. 어, 어.
어, 아니 나 여기 용이 형 지금 빨래 한다고 해가지고. 어, 야 날, 날이 너무 더워, 너무 더워. 아니 언제 끝나? 아 이제 거의 얼마나 걸려? 잠깐만. 보고 올게. 어, 어? 뭐가? 아 그래? 너 그 파는 거 잘 팔리니? 어. 상준아 다 됐거든? 어. 저거 이불 저것 좀 들어줘야 돼. 그래서 아, 그거, 그래? 어, 그것만 어, 그것만 좀 도와줘. 야, 경수야 이따 전화할게. 내가 지금 많아가지고.
야 뭐야? 뭐야? 뭐야 이거? 뭐냐고!
이거, 야 이거 왜 그래?
야 이거 뭐야 끈끈이 아 씨발
바지 빨으라. 바지 빨으라고. 바지 빨으라고.
아 아이씨 아 왜?
바지 빨으라고. 땀 꼈는데 지금.
찐득이야 엉덩이 씨.
아, 배 아파.
아이씨. 아니 엉덩이 의자에 튕기지 말고 어디냐?
바지 벗어. 바지 벗어서 바로 말고.
야, 사람 사람 있어.
아, 바지 벗어. 바지.
사람 있어. 사람 있다고.